자, 안녕하십니까. 김인식입니다. 김왕초. 지금은 44번째 아이스너라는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할 거예요. 요거 44번째 전에 43번째 누가 있었냐면은 타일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43번째 타일러라는 사람을 제가 얘기하면서 타일러가 가장 기본적이다, 교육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기본적인데 여기에 이제 덧붙여서 더 이제 많은 것들을 덧붙여 준 사람이 누구냐면 아이스너라는 사람이에요. 아이스너는 원래 미술 선생님이셨어요. 그럼 미술은 뭐죠? 수량할 수 있어 없어요? 야, 그림을 딱 피카소의 꿈이라는 거를 딱 보고 와, 이거는 비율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나요? 색채가 이거는 어쩌고 저쩌고 뭐 20%가 어떻고 30%가 일어나요? 아니죠. 그 그림을 딱 보는 순간 좋아. 끝이지. 그쵸? 그거잖아요. 아, 조금 뭔가 아쉬워. 둘 중에 하나잖아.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이스너는 교육과정을 얘기할 때도 여기에는 이제 안 써놨지만 여기서 써놔요. 예술가적으로 이런 개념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감상하듯이. 감상하듯이. 뭐를 감상하듯이? 미술 작품을 감상하듯이. 이게 이제 아이스너의 교육과정과 관계되는 개념이에요. 아이스너. 감상하듯이. 야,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아이스너는 가장 기본적인 입장 중에 하나, 아이스너는 영교육 과정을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영교육 과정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미술 작품 본다고 해서 아까가 아니고 아까 앞에 전에 컨텐츠에서 영교육 과정을 얘기했는데, 영교육 과정 뭐라고 그러냐면 누군가 얘기하지도 않고 배우지도 못한 그 무엇. 예를 들면 아프리카의 무슨 음악, 그런 걸 영교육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배우지도 않고 가르침 바도 없는 거. 그러면 아이스너가 왜 영교육 과정을 얘기하냐면 아까 미술 작품을 감상하듯이라고 했죠. 미술 작품을 딱 보고 난 후에 아, 좀 뭔가 아쉽다. 요거 야, 좀 뭔가 아쉽다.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데 그 좀 뭔가 아쉽다. 이게 영교육 과정이에요. 얘기할 수 없는 그 무엇. 어머니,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손맛이지. 손맛이 뭐 손 잘라놓으면 손맛인가? 아니잖아. 근데 손맛은 뭐예요?
가르쳐 줄 수도 없어. 계량화하는 것도 아니잖아. 요즘 들어서 골목식당 보면, 그쵸? 백쌤께서 계량화를 굉장히 강조해요. 왜냐하면 그 맛을 계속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자꾸 계량화를 거기서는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들이 하실 때는 계량화가 아니고 이렇게 집어넣은 맛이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계량화해서 이렇게 넣은 거를 계산해갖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똑같이 넣는다고 해서 그 맛이 나와? 안 나와. 왜? 손이 안 들어갔잖아. 손이. 그 얘기할 수 없는 그 무겁. 그게 영교육 과정이에요. 이 손맛은 누가 내요? 요리사가 내지요. 레시피 개발한 사람이 아니에요. 요리사 누구? 엄마. 그럼 수업에 있어서 요리사는 누구예요? 교사예요. 레시피를 만든 사람 누구예요? 교육과정을 만든 학자들이에요. 그래서 교사가, 여기 보세요. 교사가 교육과정의 선구자가 된다. 그럼 어떻게? 엄마가 손맛을 낼 때 이렇게 넣고 이렇게 찍어서 맛보시고 아무 말씀도 안 하셔. 뭔가를 요만큼 조금 더 넣어. 이해되시죠? 교육적 상상력이 뭐냐면 교육의 목표와 내용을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그 능력. 요 교육적 상상력 대표적인 건 냉부. 요즘 안 하지만 그분들은 뭐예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만 보고 그거를 다 조합해갖고 뭔가를 만들어내. 그게 교육적 상상력이에요. 전문가. 그게 손맛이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아이스너가 이런 얘기를 했구나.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러고 넘어가셔도 돼요? 여기서는 그냥 아이스너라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여기 보세요. 아이스너가 목표를 세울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잘 보세요. 요거 행동적 목표에서 행동적 활동을 한다. 이 행동적이란 말은 구체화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행동도 구체적으로 한다는 뜻이에요. 요건 이제 타일러 개념인데요. 나중에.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의 목표도 있대. 목표가 있는데 문제 해결의 활동을 하는데 문제 해결은 다른 활동 할 수 있어 없어요? 있지요. 그러니까 A라는 걸 통해서 목표를 해결하라고 해서 문제 해결. 그런데 B라는 걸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냥 다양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거는 활동이. 근데 여기 보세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 세 번째는 목표가 없어요. 목표가 없이, 네, 보세요. 뭐를 먼저 해? 목표 없이 활동을 먼저 하고, 그래서 그 활동에서 어떤 결과가 생겨. 그럼 이 결과가 좋으면 나중에 이 결과가 목표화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제가 아까 뭐 말씀드렸어요? 타일러는 뭐부터 얘기한다고요? 앞에 컨텐츠에서 타일러 그럼 뭐부터 얘기한다고요? 무조건 목표, 목표, 목표 이러고 돌아다녀. 목표부터 해야 돼요. 근데 아이스너는 목표 없이도 활동인가 뭔가를 할 수 있대요. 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볼까요? 행동적 목표. 자, 제가 식당에 들어가서 저는 육개장을 좀 좋아해요. 그럼 식당에 들어갔는데 이제 뭘 먹을 거냐면 그 식당에 육개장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육개장 주세요. 앉자마자 육개장 주세요. 그래서 육개장 먹었어요.
근데 다른 지방 갔는데 배가 고파. 그래서 식당에 아무 식당에 들어갔어. 자, 무슨 목표를 갖고? 그냥 아무거나 먹고 싶어. 그냥 배고프니까 육개장 먹으려고 써있지도 않고. 그래서 그럼 우린 가서 뭐를 얘기하죠? 이모님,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요? 물어봐. 그럼 이모님도 다 맛있다 그래. <laughs> 자, 그래서 거기서 아무튼 내가 뭔가를 하나 시켰어. 칼국수를 시켰다고 가정해. 근데 난 칼국수를 먹으려고 간 게 아니고 가서 아무 목표 없이, 여기 보세요. 목표 없이 칼국수를 그냥 활동을 했어. 근데 칼국수가 진짜 맛있었다. 가정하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져? 다음에 그 식당 뭐 때문에 가? 그 칼국수 먹으러 가. 그쵸? 그럼 칼국수가 뭐가 돼요? 목표화 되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때 꼭 타일러식으로 꼭 앞에다 목표를 제시하고만 할 필요는 없다. 다시 한번 아까 얘기했어. 타일러 있었죠. 목표가 필요하다. 이게 맞다. 그러나 이런 관점에서는 어느 경우에는 목표 없이 활동할 수도 있다, 없다? 있다. 다시 한번. 그러니까 타일러 잘못이다? 아니다. 타일러 선생님? 오케이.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럼 이건 뭐예요? 목표가 없던 거를 애들하고 활동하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좋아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 내년에. 아, 그거를 수업에 반영하면 좋겠죠. 그래서 그게 뭐가 되냐면 상상력이에요. 목표도 교사가 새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교사가 imagination을 갖고 있어야 된다. 상상력. 그래서 아이스너의 책 이름이 Educational Imagination. 책 이름 자체가 Imagination. 그래서 애들한테 맞는 거를 교사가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목표를 새로 만들 수도 있고 활동을 새로 할 수도 있는 그러한 교사 자질을 가져야 된다. 교사. 그럼 저하고 아이스너하고 좀 비슷하네. 여기 ET가 되는 거겠죠. 그쵸? 그런 관점에서 아이스너의 관점, 상상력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목표 없이 이루어지기도 한다더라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